예, 안녕하세요. 저 이레마켓입니다. 지금은 이제 제가 그 인스타랑 다른 SNS도 하고 있는데, 손님이라고 해야 되나? 제가 그 동영상 인스타에 올린 거 있는데 그거 보시고 문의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퀸즈에 있는 매장 제이미브릿지 그쪽으로 한번 가보려고요. 가서 이제 뭐 물건 되는지 한번 물어보고 가격이랑 맞아서 이제 손님한테 가르쳐 드리면은 손님이 뭐 한번 보시겠죠 아마. 신호빨 좋네. 아, 신호빨 딱 맞고. 조금 전에 보셨죠? 디자인 아이가 행사하고 있네요. 벨포스트에도 하고 있고. 날씨가 시커멓다. 하늘이 비가 올라나. 아, 사람 많다. 사람 많네, 많아. 제가 가는 곳 퀸즈거든요. 퀸즈 4층인가 아마 그런 것 같아요. 아까 전에 제가 따로 메시지 보내서 물건 있는 거는 여쭤봤는데 다시 가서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. 보면 퀸즈가 이제 지하 1층이랑 1층이 이제 방이고 위에는 이제 퀸즈고, 하여튼 뭐 조금 복잡합니다. 어이구, 이거 다니지도 못하겠네. 아, 사람 많다. 그냥 들어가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, 잠깐만요.
이거 뭐야? 나갈 거야? 매장에 둘 거야?
에스컬레이터를 타고 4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야, 역시 안에 에어컨 틀어져서 시원하다. 소리가 밖에 나는 거야? 안에 나는 거야? 모르겠네. 아이스크림 무료로 준다는 소리 같은데. 안녕하세요. 아, 오랜만이네. 응? <laughs> 근데 유채수로 내가 뭐 물어봤었는데.
삼촌 이래야?
맞아.
아, 왔어 삼촌.
<laughs> 아, 얼굴 별로 안 좋네. 어?
어.
일단은 매장에 일단 도착했고, 잠깐만요.
잠깐 기다리냐.
제가 한번 확인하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
그래갖고.
네, 안녕하세요. 아, 손님이 주문 주셔가지고, 또 이렇게 물건을 구입해서 이제 보내주려고 합니다. 퀸즈 오랜만에 오니까 지금 뭐 아이스크림도 나눠주고 있거든요. 아이스크림도 나눠주고 5만원 이상 구입하면은 가방도 준다고 하고 있네. 아, 한번 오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아이스크림도 주고. 이거 언제까지 하는 거예요?
7월 31일까지.
말일까지요?
7월 31일까지 밤 9시부터 9시 30분부터 새벽 1시까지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예. 이번 달 말까지 한다고 하네. 다 행사 같은 거는 9시까지 새벽 1시까지 하고, 형광색깔 예쁜 가방도 <laughs> 주네요. 아이스크림은 공짜고. 당일 5만원 이상 구입이랍니다. 아이스크림 그냥 무료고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옷이랑 가방, 여기 쇼핑백 안에 보면은 이제 형광색깔 힙색 받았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리고 뒤쪽으로 가면은 또 바로 택배 붙이는 데 있거든요. CJ 뒤쪽으로 가면은 이제 재평이 연결돼 있거든요. 아, 행사하고 있다 여기 또. 휴가 3일부터 10일까지네. 좀 나가서, 덥다. 만원씩. 어제보다 좀 덜한 것 같다. 재평 오늘 마지막인 것 같은데.
이상 저는 이렇게 오늘 이거 손님 주무신 거 택배 보내려고 여기 택배 보내러 왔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저도 뭐 생각지도 못했는데 손님이 제가 인스타에 올린 거 보시고 문의 주셔가지고 제가 또 매장 가서 손님이 원하시는 물건 제가 또 확인해서 이렇게 또 보내드리게 됐네요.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상 이레마켓이었습니다.